혹시 게임을 즐기면서도 최고의 화질을 경험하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LG전자 울트라기어 삼이지 피 팔오공 모니터를 주목해보세요. 이 제품은 게이머를 위한 최적의 선택지로 삼십이 인치의 넉넉한 화면 크기와 큐에이치디 해상도를 자랑합니다.
Artlist dot i o.
이를 통해 더욱 생생하고 디테일한 게임 화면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일 밀리초의 응답 속도와 백육십오 헤르츠의 주사율은 빠른 화면 전환에도 끊김없이 부드러운 플레이를 가능하게 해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이로 인해 에프피에스 게임이나 레이싱 게임 등의 빠른 화면 전환이 필요한 게임에서도 최상의 퍼포먼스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NVIDIA G-SYNC 호환 기능은 화면 찢김 현상을 최소화하여 더욱 몰입감 있는 게임 환경을 제공합니다. 게다가 다양한 색상 표현이 가능한 나노 IPS 디스플레이는 게임뿐만 아니라 영화 감상 시에도 풍부한 색감을 선사합니다. LG 울트라기어 삼이지 피 팔오공은 사용자의 눈을 보호하는 블루라이트 감소 기능과 플리커 프리 기술도 탑재되어 있어 장시간 사용에도 눈의 피로를 줄여줍니다.
Artlist dot i o.
이 모든 기능을 갖춘 LG전자 울트라기어 삼이지 피 팔오공 모니터는 게이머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지금 바로 이 제품을 통해 게임의 세계로 빠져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